구독자분께서 추천해 주신 곳을 가봤습니다. 여기는 부산 북구 덕천동 쪽에 있는 더도이 종갓집 돼지국밥입니다. 수육 좀 작은 거 없냐고 여쭤봤더니 8,000원짜리 추가 수육을 내주셨습니다. 8,000원짜리 치고 양은 상당히 많았고 냄새나지 않고 좋았고요. 양파는 넉넉히 주는 게 좋은데 5개만 나왔고 마늘도 너무 적었습니다. 다만 셀프로 자유롭게 가져다 먹을 수 있게 되어 있었고 재활용을 안 하는 식당이라 이해했습니다. 느껴지시나요? 김치가 그릇에 담은 지 시간이 조금 흘러 보였습니다. 부추, 전구지도 뭔가 모르게 조금은 아쉬움이 있었고요. 중요한 건 돼지국밥인데요. 돼지국밥이야 뭐 항상 맛있는데 고기도 많이 들어있고 좋았습니다. 밥을 말으니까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죠. 국밥에 보통 부추는 넣지만 저는 이제 마늘하고 양파까지 넣는데요. 욕심 부려갖고 좀 추가해서 더 많이 넣었더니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마늘하고 양파는 뭐 맛있으니까 고기도 맛있고 국물도 맛있고 맛있게 먹었습니다. 수육은 양이 너무 많아서 물렸지 맛이 없진 않았고요. 여기가 나쁘다는 건 아니고요. 결국 돼지국밥은 어디 가서 먹어도 다 맛있는 것 같습니다. 그냥 나에게 익숙한 곳을 찾아다니는 것 같고요. 약간의 아쉬운 점들이 있기는 했지만 결론적으로 저는 이 식당이 상당히 인상 깊었고 좋은 식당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식당을 찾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위생입니다. 위생이 제일 중요한데 이 식당은 주방이 완벽하게 오픈되어 있습니다. 도망치는 자가 범인이라는 얘기가 있죠. 주방을 철저하게 가리는 식당은 감추는 게 있는 식당입니다. 반대로 이런 식당은 아무것도 감추는 게 없는 거죠. 이렇게 좋은 식당은 소비자들이 알아보고 반응을 하는 게 예의라고 생각합니다. 또한 사장님이 본인의 연락처를 적어놓고 손님들의 피드백을 받고 있는 식당입니다. 이 식당은 위생이 좋고 저런 피드백 시스템을 갖춤으로써 정말 식당으로서 뼈다구가 아주 살아있는 식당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대부분의 문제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시스템의 문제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저런 피드백처럼 건강한 시스템을 만드는 게 중요하며 건강한 시스템이 없이 개인의 사명감이나 봉사심, 희생정신으로 시스템을 돌리려고 하는 거는 상당히 위험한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이 식당은 소소한 아쉬움은 있었지만 상당히 좋은 식당이라고 생각되며 더 좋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고속도로 내 추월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. 주행차로로 내려와 주세요.